좋았어. 자살을 해주러 와네, 오네요? 고마워. 나의 돈을 이렇게 굳혀주는 이 소리는 남아있는 발전기 하나당 오천 원. 야, 잠깐만. 이러면은 자, <laughs> 잠시만요. 돈이 걸렸는데 이걸 쉽게 할 거야? <laughs> 양심 사라진 세팅 하겠습니다. 나 돈 앞에서 양심 잘 버리는 사람이야. 너희도 책임질 가족이 생겨보세요. 나는 내 일 인 가족 책임져야 된다고. 시추로 보고 달려간다. 오, 징그러워. 저 벌레들 다 죽여버려야지. 흥. 흥. 이게 치추다. 미친 건가? 아! 퐁퐁아, 어딜 보는 거야? 세다도 잘 씹어놓고 버려. 더 욕심내지 마. 보였죠? 이건 더 욕심낼 만한데? 와, 여기로 안 왔어? 잠깐만, 슛됐다. 이거 살릴 텐데? 아! 얘를 눕혀, 그러면. 팽프린트? 좋았어! <laughs> 돈과 너스? 미드위치? 아무것도 날 막을 수 없어. 좋아요. 치료를 하고 있네? 칼찌가 없단 소리지. 자힐을 했어요. 방금 보였어요? 너 무조건 칼찌 없고.
공짜로 한 대 때리고? 하, 너무 시원해. 히! 하이! 히! 히! 아! 좋았어. 아, 근데 너스가 내 바로 앞에 나타나면 당황할 수밖에 없어. 제가 지금 그리고 예측이 다 들어맞고 있거든요. 아, 이 여기 아우지였네. 소리. 조금 실수? 기묘한 역판자? 뭐야 이거. 물방고기 반. 물방고기 반. 보이는 대로 걸자. 땜장이 아직 한 번도 안 터졌고 루인도 살아있거든요. 매그 신음소리 들려. 아. 자살을 해주러 와네, 오네요? 고마워. 나의 돈을 이렇게 굳혀주는. 심지어 안 구하고 가, 이 녀석? 뭐야 이거. 얘 왜 안 죽어? 맞췄는데. 얘는 못 살리겠는데? 나한테 칼질을 맞추기 위해서 왔다고? 야, 안 돼, 저거.
절대 발전기 먼저 지켜. 서리! 슈게르! 데드하드 쓰는 거 보니까 칼찌가 없군. 거기로 들어가면 죽음인데? 어, 이거 왜 안 맞았어? 죽어, 이 녀석아. 하... 다행이다. 얘까지 칼찌였다면 정말로 기분이 안 좋았을 거야. 네. 자, 지금 모두 막걸리거든요? 모두 막걸리예요? 근처에 있다. 누구야? 누가 나의 소중한 루인을 부쉈어. 뛰는 소리. 있다. 아, 이 녀석들 지옥의 스텔스 시작했네. 아, 이거 곤란한데. 이러면 발전기 돌아갈 텐데 하나는? 내 이만 오천 원! 괜히 발버둥 쳐봤자 소용없어. 찾았다. 막걸. 두 명이면 진짜 못 돌려. 오른쪽에 또 있어! 정신 나간 애야! 잘못 왔다. 실수했어. 이상한 데로 왔어. 정신 나갔어. 후레쉬를 맞추려고 하고 있어. 아, 이게 안 넘어져 갔네?
<laughs> 이게 뭐지? 어차피 남아있는 발전기 하나당 오천 원이니까 올킬만 아니면, 그러니까 올킬을 안 해도 되는 거죠? 나만의 역판자를 해. 제발 개구멍. 이게 웬 떡이야? 하, 오늘 진짜 예측한 거 거의 다 돼. 그냥 거의 예측 빗나간 적이 없어 이번 판. 미쳤다. 호롱낙지! 허, 너무 시원해. 호롱낙지! <laughs> 야하, 감사합니다.
미션 성공.
감사합니다.